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연이티비의 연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아까 어, 몇 분 전에 올린 아크 영상, 약간 아크 영상에서 말했던, 아니, 말했듯이, 자, 제가 멤버 모집을 할 거긴 한, 할 건데요. 네, 멤버 모집 제한, 욕 많이 안 하기, 그 다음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그냥, 그냥 그 다음 제한은 없는 것 같고요. 그 다음 뭐 나이 제한 같은 것도 없고, 그냥 욕만 안 하시면 되고, 남녀 제한 같은 것도 없습니다. 제가 그냥 혼자 뭐 아크 하는 게 심심해서 멤버 뽑을 거긴 한데, 음, 일단은요, 멤버 신청 방법, 그거는 이 영상 댓글, 이 영상 댓글에 카톡 아이디 적어주시면 제 카톡에 입력하고, 입력하고 그 다음에 그 댓글을 삭제할 거고요. 어, 만약에 신청했다. 그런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거나 문자가 온다. 그러면 아마도 제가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제가, 어, 제가 좋은 약간 나이대를 말해드리자면, 뭐라 해야 되지? 그, 약간 초등학생에서 중학생? 그 정도가 전 제일 좋은 것 같고요. 제 나이, 제 연령대를 맞춘 거니까. 그 다음에 뭐 고등학생, 뭐 대학생, 뭐 어른 이런 사람들이 안 된다는 건 아니고, 어차피 어른은 안 못하지만. 아, 뭐야 진짜 씨. 일단은 왜, 왜 핸드폰을 건드리지도 않는데 이러지? 일단 뭔지도 모르겠네요. 일단은 그냥, 그냥 멤버 모집한다고 대충 홍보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네, 제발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. 저 진짜 아까 혼자 하는 게 너무 심심해서 그래요. 그리고 뭐 요즘에 뭐 친구들한테 문자도 안 하고. 아, 그리고 멤버 모집 날짜는 이, 이 주? 이 주 동안 할까? 네, 이 주 동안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, 지금 제가 영상 올리는 날짜가 삼월, 아니, 삼월 이십삼일이죠? 삼월 이십삼일인데, 아니, 삼월 이십삼일인데, 그러니까 삼월 이십삼일에서 보다 칠 일이 지나면 아니고 팔, 육. 아, 그럼 사월 육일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 그때까지 신청자가 안 나오면 일주일을 더 늘려서 칠 일 더 하면 사월 십삼일까지 진행하겠고요. 딱 사월 십삼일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 나오면 삼월 십삼일, 사월 십삼일까지입니다.
어, 신청자 제한은 복잡한 건 싫으니까 최대 네 명에서 최소 한 명까지 자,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